안녕하십니까, 펑씨티비의 펑씨입니다. 저건 때 풍씨, 여기 때 펑씨.
오늘은 말합니다. 저번주에 있었던 무기개편 삼 차 편집을 못하게 되어서 늦어서 안 올릴라다가 댓글 보고 마음이 바뀌었네요. 녹화본으로 뭐가 바뀌었는지 몸소 체험 및 비교시켜드리겠습니다.
유하!
자, 모르는 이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서든의 근본 스나 티알지, 그리고 방패 뚫기 엠에스알, 드래곤볼, 마지막으로 내사랑 파마스가 교체되었다고 합니다. 무엇이 교체되었는지 전후 비교 들어갑니다. 티알지부터 시작. 자, 티알지 스나 눈에 띄게 재장전 속도가 빨라진 거는 보입니다. 자, 시간으로 봤을 때는 영 점 오 초까지는 될 것 같진 않고 영 점 삼 초 정도? 앵간히 빨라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아, 게이득. 다음 방패 뚫기 엠에스알로 이동해봅시다.
한 놈만 걸려봐라.
자, 엠에스알 관통 데미지 증가한 것을 확실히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버프 전에는 세 발 컷이던 게 이제 두 발 컷으로 됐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제가 몇 번 더 실험해봤는데 아직까지 세 발 컷 나올 때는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두 발 컷이 더 자주 됐다는 거죠. 오케이? 브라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같은 세팅에서 마우스만 눌려서 클릭했을 때 이 드래곤볼 연발 스나이퍼 총기 반동이 감소한 것을 확실히 느꼈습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하지만은 내가 쓸 총은 아니야. 상관없어. 하지만 죄송하게도 반사 확률, 이것은 계산하기 조금 어려워서 못했습니다. 봐주세요. 다음 파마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마스인데 보시면 이게 연사력이 소폭 감소됐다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슬로우 모션을 돌려봐도 연사력은 그렇게 체감될 정도로 감소된 것은 못 봤습니다. 다같이
도찐 개찐.
하지만 게임하면서 몸소 감소될 수 있다는 것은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건 너무 실험 세팅이라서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이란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스피드 무기 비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